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제 리뷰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천무하정 백삼십 화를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인정사정을 생각해보면 동정을 받는 린승에 대한 질투 이야기는 여기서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로승은 더 이상 람천취에 관심이 없어요. 람천취가 자신을 좋아한다고 해서 그가 이동하여 검사를 받으러 가는 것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는 멍청한 듯이 팔짱을 끼고 무관심한 표정으로 쳐다봅니다. 로승이 아직도 증명서를 받지 못했다고 하더군. 더 얘기하지 말고 더 멋진가 더 다양한 머리가 있는지 여부는 중요하지 않아. 그냥 들으면 충분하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천투는 로승 쪽으로 향하여 팔짱을 끼고 이웃 여자에게 물었다. 홍옥은 왜 당신들의 호충군대가 전투병들의 신분이라고 생각합니까? 새로운 신입생들은 아직 증명서를 받지 못했으므로 자격이 무엇에 의해 그들이 부대에 들어갈 수 있나요? 홍옥이 당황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그녀는 그가 그를 어떻게 보는지 알고 있었다. 그녀는 그를 쳐다보며 비웃는 표정을 지었다. 그가 어째서 그를 원하는지 물었다. 그는 노년의 소를 먹는다고 생각해 이 신입생 대장은 전혀 착한 것이 아니라는 말이다. 홍옥은 경멸로 입을 찌푸렸다. 나를 쫓아다니려고 하는데 노인이라고 생각해 올해 그도 벌써 팔십 세에 가까워. 팔십 세라는 숫자는 천투의 머리 위로 떨어지는 바위처럼 느껴졌다. 로승과 홍옥 사이의 거리는 크지 않지만 그가 그녀를 추구하는 일에 대해 알 수 없는데 이렇게 직접 비판당하는 것은 참을 수 없다. 그의 팀원들은 천투가 노년에 대한 화가 치밀어 올라가는 것에 익숙해진 것 같았다. 각자가 자신의 팀장을 팔로우하며 가만히 있었다. 그는 저항을 표시했지만 홍옥은 그것을 듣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며 진지하게 말하지 마. 로승의 시험을 보세요. 그가 아직 이십 세도 안 되었는데 곧 그가 멋진 모습을 보게 될 거야. 람천취는 당연히 홍옥이 말한 것을 이해하지 못했다. 어린이가 증명서가 없는데도 그만이라고 가는 건 그만이라고. 그는 눈살을 찌푸리며 묻는다. 너는 뭐라고 하는 거야? 내가 전투구역의 칠 급 통첩팀 십 위 안에 있는 최고수인데. 아홉 번째로 람천취는 그의 나이에 대한 애매한 말을 들었다. 그의 나이에 비해 그의 업적은 어디까지나 그가 전투와 다양한 야수와의 전투를 펼쳤다. 람천취는 자신이 죽인 괴물의 수를 생각하며 그 아이를 경멸했다. 아이는 아직 어릴 텐데 무술이 어느 정도까지 발전할 수 있을까? 뒤에 서 있는 팀원들은 천투를 응원하며 자신의 자신감을 더 얻게 해주었다. 그는 자신의 개성을 자랑스러워하는 동시에 자신이 팔십 세라도 아직도 힘이 넘쳐 터졌다고 말했다. 곧 천지숙념을 달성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는 이것을 말하려고 하지 않았지만 그는 강제로 이루어질 것이다. 자신이 구름을 타고 바람을 타며 무예복을 입고 보이는 큰 사범이 되는 상상이 머릿속에 선명하게 나타났다.
람천취는 자신감에 넘쳐 있었다. 백오십 세 이전에 정상에 올라설 수 있다는 것을 확신했다. 그가 말하자 그는 그가 주먹을 들어 벽을 향해 쏘아 올리려는 그의 모습을 가리켰다. 그 아이가 직접 공격할 수 있는 것 이외에는 그가 비난할 수 있는 것은 없었다. 외모를 제외하고는 누가 그와 견줄 수 있을까? 람천가가 그릇된 아이들을 기다리는 것은 아름다운 몸매와 여자들을 속이는 얼굴만 있는 녀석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찾아내려는 것이다. 이 아이들은 로창이 인터페이스가 있지만 그의 마음속에서는 속지 없는 남자들과 다를 바가 없다. 당신이 당신이 더 좋다면 그의 얼굴은 당신이 당신의 청년을 더 이상하게 만드는 것보다 더 강력한 것이라고 말한다. 람천가가 로창이 연령을 바로 말하지만 그는 이미 팔십 세이지만 그 사실을 쉽게 잊어버렸다. 점점 더 말하고 싶어하는 람천가는 홍옥에게 자신과 아이 사이의 실력 차이를 분명히 보여주고 싶어하는데 그 아이는 팬들처럼 기다리던 멤버들이 각각 열정적인 환호들로 꺼내면서 그를 실증나게 했다. 네, 홍옥 팀장, 우리 팀의 팀장은 최고의 커플 후보군을 찾는데 어려울 것이다. 그렇다, 그렇다. 각자가 각자의 환호를 날리면서 람천가는 매우 기뻐하지만 가장이라고 말하지 않고 웃는 것을 참으려고 하면서 눈이 변태적으로 변하여 홍옥은 신경 쓰지 않고 그를 그대로 두었다. 그러면 호팀원이 불평을 더럽게 뱉어내는데 뭐라고 하는 거야. 그 노인들은 그를 돌아다보며 의아한 눈으로 위로와 공감을 섞어 보였고 팔십 세의 정기와 물이 그들의 머리에 이미 스며들어 나왔다. 이제 말하는 모든 반박은 그냥 변명뿐이었다. 머리를 깎은 람 팀장, 만약 그가 당신보다 잘생기고 당신보다 젊고 당신보다 실력이 훨씬 뛰어나다면. 그의 단호한 모습을 보자마자 람천가는 자신의 머리를 긁어 대신하는 것이 들뜀을 느꼈지만 급하게 그를 만족시키지 않았다. 그 아이가 나보다 훨씬 강하다고 말하고 있어. 그가 나보다 훨씬 더 강하다고. 너 미쳤어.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있어. 갑자기 큰 소리와 눈부시는 빛이 나타나면서 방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흔들려서 그 공간 안에서 심장을 찢어지게 느꼈다. 모든 사람들은 그 방향으로 머리를 돌려 그 이유를 찾으며 드문드문한 모습을 보였다. 모두가 해가 질 때 마치 태양이 바로 떨어진 것처럼 느꼈고 모두가 그쪽을 향해 머리를 돌리고 그 이유를 찾으며 새로운 사건에 흥분했다. 하지만 에이아이 얼굴을 받게 되면 모두가 공통적으로 놀라는 표정을 지어 람천사도 얼굴을 길게 늘린다고 생각했던 눈이 팔십 세로 노화한 것처럼 보였다. 이게 무슨 일인가. 다른 사람들처럼 그는 전투력 측정용 돌을 사용해 갑자기 불이 번지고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는 것을 명백히 보았다. 약한 두 바퀴만 남아있던 돌들은 람천사처럼 불이 붙으면 이 돌들은 마치 불을 지펴나게 하여 길을 따라 빠르게 번져 전투력의 반을 손에 넣었다.
로창은 손을 들어 공간에 나타난 십자가 흔적들을 보았고 그곳에 전투력 지점을 대체한 돌들을 보여주어 그가 그 전투력을 완전히 장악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 전투력은 즉각적으로 증가하여 반 이상을 점령하였다. 각 검사는 로창에게 놀라운 경험을 제공했으며 그의 연습 결과가 어떤 성취를 이루었는지 증명했다. 전투력 계수판에 나타난 숫자는 극도로 완벽하게 둥글고 일억 이천사백만이라는 수가 뒤따랐다. 가장 놀라운 것은 전략 점수를 기록하는 담당자가 마치 유령을 보았듯이 바닥에 쓰러져서 전략보드도 떨어뜨리고 땅바닥에 벽돌이 떨어지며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다고 느꼈다. 일억 이천사백만 위 전략 점수, 열두 개의 별이 밝혀졌다. 람티엔스의 성취와 비교하면 로트랑은 분명 이곳 전투구역 상위 랭킹을 넘어섰습니다. 오빠가 이렇게 흥분하고 기뻐하는 것도 이유가 있어. 대동정상급의 강력한 힘을 목격하는 것은 전투자에게 영광이지만 람티엔스에 대한 것은 대동정상급의 얼굴에 직접 찍힌 손바닥과 다름없어. 사랑이 뭔가요 선생님? 백오십사 회 이루지 못했던 꿈이 지금 대동정상급이 되었다고 방금 이 층에서 무정부의 임무를 맡은 매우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습니다. 새 임무를 받기 위해 여기로 왔고 이야기를 듣기 위해 왔습니다. 보라색 옷을 입은 한 무사가 곁에 있는 큰 키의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이전에 공격당한 수비선을 다시 건설하는 임무를 맡은 것은 이전에 어떤 이유로 취소되었습니까? 그 사람은 곧 대답했습니다. 그 수비선은 갑자기 파괴되지 않았으며 정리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명확한 이유 없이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무덤에서 파생된 임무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몇 가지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 보라색 머리칼의 사람이 가볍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눈을 잘 봐서 임무판을 보고 선택하세요. 글자를 읽기도 전에 땅이 흔들렸고 발 아래 땅이 계속 울리고 모든 사람이 강한 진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지판이 땅에 꽂혀 있었지만 계속 흔들려 화면을 보려고 애쓰는 도중에 전투자들은 잠시 정신을 차리고 일어섰습니다. 진동은 빨리 끝났지만 모두가 궁금해했습니다. 어떻게 이 군구 중심에서 지진이 발생할 수 있습니까? 그 큰 키의 팀장은 빨리 진동의 원인이 이 층 아래에서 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일은 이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전투자들은 모두 일어섰고 이야기가 계속되었지만 전투사령관이 실전력 검사에 왔을 때 이 층을 흔들어 놓은 것과 비슷한 진동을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즉시 반응했고 내가 있었지. 그 큰 키의 팀장이 말하기를 아래층에 실전력 검사실이 있습니다. 내부에는 전체 건물의 중추와 연결된 합성 결정 기둥이 있습니다. 충분히 강한 주먹으로 미끄러져 들어가면 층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 진동을 일으킨 사람은 트란낭딩티였나요? 장군도전 구역 랭킹 구 위에서 놀랍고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매우 새로운 이름이 피오위에 나타났고 로트랑의 전투력 십이 점 오 점은 아직 집계되지 않았습니다. 종합 랭킹 이 위, 총합 랭킹 팔 위입니다. 이 새로운 이름으로 인해 트란낭딩티가 유명해졌다. 그들은 방금 토론을 마치고 전략적인 구 점 구 사오 기여도로 십삼만 이천구백팔십칠 개의 종합 랭킹 이 위, 총합 랭킹 십이 위로 내려갔습니다. 트란낭딩티의 이름. 그는 아홉 번째 전쟁지대의 상징이 되었다. 몇 년 동안 들리지 않았던 로빈이라는 이름이 갑자기 나타나 사람들을 계속해서 읽게 만들고 있다. 그의 실력은 두 배이나 뛰어난데 아직 기여점이 명확하지 않아서 어디서 나타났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소란을 피우고 있다. 이 이름을 전에 들어본 적이 없다. 두둥거진 부대장은 아홉 번째 전쟁지대의 새로운 지도자인가. 이것이 첫 번째 검사라는데 이 임무의 대형화가 발생했고 그가 빠져 있어도 상관없을 것이다. 로빈은 어디서 나타났지? 그런데 전에는 들어본 적이 없던 느낌이다. 하느님, 싸움 실력이 십이 성과 반이 십만 이상이라니. 대중들은 너무나 놀라서 오글거리며 말하지. 로빈 씨의 홀수는 내가 그 보잘것없는 수준과는 비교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조심스럽게 처리해야 할 필요가 있는가. 사방에서 명백한 패배를 느끼며 그의 존재에 흥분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의 아홉 번째 전쟁지대에는 대형 지도자가 추가되어 그의 기여점도 아직 산정되지 않았는데도 전체 순위에서 팔 위를 차지하고 있다. 시간이 있다면 내 동쪽에서 반드시 한 잔의 술을 먹게 될 것이다. 한 지휘관의 말이 더해져 술 한 잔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동쪽에는 십이 성과 반이 전투력이 없다. 가장 높은 사람도 십일 성에 불과한데 그는 기여점이 없어서 전체 순위에서 팔 위에 올랐다. 그에 대해 말한 사람은 자랑스럽게 미소 지었다. 진정한 무성전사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건 매우 드문 일이다. 무성은 매우 높은 명성을 가지고 있다. 한번 그 명성을 얻으면 무엇을 하든 권위가 있다. 전투지대에 필요한 것은 아닌데 그들이 힘껏 내려가서 전략실로 나가 그 사람이 누구인지 봐야 했다. 그는 마치 슈퍼맨을 본 듯하게 달려간다. 가자, 함께 가서 이 새로운 일 위를 봅시다. 세상이 전략실로 몰려가 로빈의 얼굴이 어떻게 열두 개의 성을 넘어설 수 있는지 보고 있다. 청년은 아직도 몽롱하게 바라보며 내 손을 쥐며 방금 일억 일 번째 공격을 벗어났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전에 불멸세포가 없었을 때라도 하대를 한 손으로 눌렀다. 비록 그가 진정한 대통이 아니라고 하지만 그 역시 나쁘지 않아. 무술협회에는 전투힘이 최소 이천만이 필요하지만 이는 마치 대통사범의 백만 전투힘과 같다. 일억 이천사백만의 전투힘은 이만과는 너무나 다르다. 로빈은 웃음을 참지 못했다.
가장 약한 대통의 전투 힘이 이천만을 훨씬 넘는다. 내가 그냥 간단히 때려보면 사천만 이상까지 뛰어올라서 그들을 압도할 수 있다. 나 자신이 이 세계에서 존경받는 사람들을 뛰어넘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로빈은 기쁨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팔 급의 영역은 정말 깊다. 그 청년의 심사숙고하는 모습은 그것을 보는 장로를 떨게 만들었다. 그는 그곳에 서 있는데 말을 알아듣지 못했다. 그래서 몸을 구십 도 굽혀 공손하게 인사했다. 아나, 당신은 다시 한번 검사해야 합니까? 로우퉁이 발을 흔들며 대답했다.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그는 이곳을 떠날 작정으로 떠날 때 다른 사람에게 이곳을 잘 쉬게 하라는 것을 잊지 않았다. 죽음의 급경사는 여기까지만 가능합니다. 로우퉁은 진실만 말했다. 그는 전쟁터에서 몇 일을 보낸 후 이곳에 도착했다. 서둘러 시험을 보러 갔지만 직원들은 이미 사진이 깜빡거려 죽었다. 아직 극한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너무 끔찍했다. 로우퉁 뒤에 공손하게 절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대답했다. 예, 귀하는 잠시 기다리십시오. 곧 당신에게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로우퉁은 그 정보들에 큰 관심을 두지 않았다. 그는 곧장 홍옥의 곁으로 갔고 그녀가 숨어있는 사람들과 마주치기 직전까지 멀지 않았다. 그녀의 귀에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렸다. 팀장이 이제야 정상으로 돌아와 보이는 것은 로우퉁의 부드러운 아름다운 얼굴이었다. 로우퉁은 조심스럽게 묻기 시작했다. 더 있나요? 그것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었다. 홍옥은 봄바람이 꽃향기를 실어 자신의 가슴에 육십 대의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머릿속에서 십만만이라는 숫자만 들렸다. 이는 그녀 앞에 있는 남자가 보통 이상으로 매력적이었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게 했다. 하지만 그는 그러한 생각을 알 수 없었다. 홍옥의 앞에서 서둘러 그녀를 자신의 세계로 돌려보내는 것은 충격적이었다. 그는 자신이 실수했다는 느낌을 받았지만 그 순간의 감정이 너무 강했다. 홍옥은 손을 들어 입가에 대고 콜록콜록 기침하는 척하며 고개를 숙이고 로승에 대한 애모의 정을 감추었다. 고개를 들어보니 눈에는 볼터치가 환히 빛나고 있어 유난히 매혹적으로 보였다. 공원점 어른은 아직 갱신하지 않았다. 당분간 당신이 좋아하는 집을 고를 다른 일이 없었다. 홍옥의 지난 정과 대조적으로 임천이 내린 두 무릎은 나에게 심하게 무릎을 꿇고 있었다. 임승은 지금 무얼 하고 있었다. 절도 하고 저는 무릎을 꿇고 공손히 듣고 있습니다. 나리, 제가 방금 한 말은 틀렸습니다. 임천사가 저에게 절을 하지 말고 진심 어린 말투로 끊임없이 사과하십시오. 끊임없이 로승을 경로시켰는데 그는 닭을 들듯이 그를 들어올렸습니다. 조 두 명이 총명한 등출도 임천사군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는 로승 같은 사람이 어떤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먼저 무릎을 꿇고 대장들을 양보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팀장은 마음이 좋지 않은 쪽으로 자주 얘기합니다. 맞아요. 우리 팀장은 실력이 있지만 마음이 좋지 않아요. 제구 지구의 전체 전투구역도 찾기 어렵습니다. 각자가 두려워하고 보호하고 싶어하지만 람텐투만 예외입니다. 그들은 계속 사과했다. 우리 팀장의 머리로 무슨 짓을 하든 좋지만 그에게 분노를 퍼부리지만 마이팅이 이해하기 쉬웠다. 로우퉁은 놀랄 정도로 융통성이 있었다. 신기하게도 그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다. 그냥 간단히 웃었다. 다음에 주의하세요. 홍옥이 보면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전에 언급했다시피 람텐투처럼 순진한 사람을 믿지 않는다면 네가 더 불쌍하다. 그는 로탕에게 고개를 숙이고 소리내어 말했다. 감사합니다. 대인배. 람텐투는 마음속으로 더욱 화가 나지만 그의 말에 대한 대응은 다음에 할 것이다. 만약 그렇게 강력한 사람이 원한을 품는다면 닭장은 확실합니다. 로탕은 완전히 람텐투에게 권한을 넘겼다. 홍옥이 람텐투를 향해 돌아가는 것을 보고 대가족의 이름을 생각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녀가 좋아하는 사람을 품 안에 끼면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람텐투는 마음속에서 조금 울면서 외면했다. 하지만 갑자기 검사실 문이 방금 전이 금발머리를 가진 사람에 의해 열려져서 경솔하게 펼쳐졌다. 사무실 안의 모든 사람들과 함께 그는 머리를 내밀자마자 크게 외쳤다. 대장, 로탕 대장 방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 포함하여 로탕까지 다 머리를 돌렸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이름이 아래 순위표에 표시되어 있었는데도 왜 그가 찾아왔는지 몰랐다.